워낙에 메간특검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묻혀지고 있는데요. 김영재 이야기를 더 해봐야 됩니다.
김영재. 음.
김영재 병원에 국회의원들이 국정조사로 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필적이 다른 것도 나왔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미 고속도로 통행료 문제 때문에 거짓말한 것도 나왔어. 세월호 일곱 시간에 결정적인 키를 김영재가 갖고 있구나 바라보는 분들이 많은 상황이 됐어요, 지금.
맞아요.
그 많은 프로포폴은 누가 다 맞았는가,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장모님이 다 맞으셨어? <laughs>
일단 그 당시에 이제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이 많은 의원들이 갔는데 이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손혜원 의원이고, 어, 같이 이제 나중에 특위위원들이 빠져나가고 세 명이 남아가지고, 어, 세 명이 남아가지고, 어, 박영선 의원, 손혜원 의원, 그 다음에 안민석 의원이 현장에
음.
유, 윤소하원도 있었어요.
남아서 이제 조사를 한 거죠.
음.
그 조사 내용을 살펴보면 뭐냐면, 그날 당시에 장모를 시술을 했다고 하니 뭐 때문에 시술을 했는지 갖고 와봐라.
음. 음.
그 장부를 본 거예요.
음.
그 장부를 보니까 장부 안에 볼펜 글씨가 색깔이 다른 거야.
달라.
왜? 이 년 전이니까 그 최근에 쓴 거랑 그때 쓴 거랑 아무래도 색이 바라는 게 다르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어, 이 부분 색깔 이상한데 니네 장모가 그럼 여기 와서 그럼 어떤 치료들을 받았는지 갖고 와봐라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사월 십육일 날 주장한 거는 허리랑 무릎이 아파서 그 시술을 받았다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는데, 나머지 부분의 시술들을 보니까 대부분 프로포폴 치료더란 얘기야.
음.
장모가 받았다고 하는 게.
음.
그래서 그 장모가 받았다는 시술이 프로포폴이, 프로, 프로포폴 시술인데 왜 그전에는 피부 미용 쪽으로 받던 사람이 왜 이날은 이걸로 받았을까라는 걸 비교하는데 필적이 다른 거야, 이번에는.
그렇지. 사인이 완전히 그냥 어, 봐도 김 이렇게 날려 쓰는 글씨하고요.
음.
이렇게 똑바로 쓴 글씨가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김영재가
그래서 그 현장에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추궁을 하니까, 음. 추궁을 하니까 거기 있던 그 상, 얘기를 해주던 실장이란 여자가 서류 못 줘요!
음.
우리는 이거 특검에 제출할 거예요.
음.
이러고 이거를 이제 말하자면 거부를 한 거야.
음.
거기서 이제 열이 받은 박영선 의원이 특검 수사관 불러! 그래가지고 수사관들을 불러가지고 그 증거 자료를 받아가게 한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현장에서 그렇게 난리를 치던 여자가 누구냐? 김영재는 이제 대답도 못하고 삐질삐질하고 있는 그 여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처제라고. 나중에 정체를 밝혀서 정확하게 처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특검 관련해서 수사관이 오니까 얘네들이 변호사를 불러놓고 자기들은 대답할 것이 없다. 변호사하고 얘기를 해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박영선 의원이 변호사한테 호통을 쳐서 내쫓았다고 하던구만요. 이재용이도 못 데리고 오는 변호사를 네가 감히 특검 의원이 와갖고 특, 국정조사, 특검 수사관도 와 있고 지금 국정조사를 하기 위한 국정조사 위원들이 와 있는데 네가 뭐라고 변호사를 대동하고 답변을 받겠다는 거냐? 나가라! 그래갖고 내쫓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쟁점이 굉장히 약 쟁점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첫 번째 쟁점은 최순실이 프로포폴을 백삼십여 차례 시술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 일주일에 한 번꼴로 시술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많은 양을 최순실이가 먹었겠냐라는 의문에서 파고 들어가 봤더니 어쨌든 최보정이라는 이름으로 생년월일은 박근혜 생년월일로 작성돼 있고 이렇게 해서 백삼십여 차례를 프로포폴을 투여했다라는 겁니다.
응. 음.
그러니까 과연 이게 프로포폴 중독자가 박근혜인지 최순실인지 문제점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예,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때 사월 십육일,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날 세월호 참사 당일 행적에 대한 의무 기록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날 여기에서 프로포폴, 세월호 참사 당일날 프로포폴 사용했다는 장부가 있었는데 이 중에 이자가 먼저, 김영재 의원이 먼저 얘기한 게 당일날 골프 치러 갔다는 거 벌써 거짓말을 한 거죠. 벌써 거짓말이 드러났더니 그렇, 그렇죠.
톨게이트 그게 이제, 어, 어, 거짓이라는 거잖아요. 응.
음, 음, 톨게이트 영수증이 거짓인데 이것이 이제 다시 장부를 봤더니 자기 장모 시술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자기가 원래는 장모 시술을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겠죠.
그렇죠.
그날 아침에.
이제 여기에서 제가 추론을 하건데 이 장모를 팔아서 이 약들을 제삼의 인물한테 준 거죠.
응. 응, 응.
이게 키 핵심입니다. 이게. 예,
그렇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날 썼던 그 사인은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이게 다른 날 거하고 다르다는 차원이 아니라 그 날 것만 달랐다는 차원 안에서 김영재가 써, 쓰지 않는 말하자면 사인이었을 가능성이 크고,
음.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사인을 가라로 한 거지.
그렇죠.
그렇다고 치면 원본은 다른 내용이 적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일 세월호 참사 당일 아홉 시께 장모에게 자가혈소판 풍부혈장 피알피 시술을 했고 삼십오 분 이후에 깨어서 골프 치러 갔다는 거예요, 장모가.
그게 이게 왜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냐면 일단 장모한테 프로포폴을 놔서 혈장을 뽑아요.
아.
그래서 이거를 자가증식을 시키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최신 기가를 쓴다고 하더라도 보통 한 시간 이상은 걸린다는 거지.
뽑아서 다시 넣는 거
그렇지.
그런데
짓을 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뽑아서 다시 재배양해서 넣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삼십오 분 만에 시술을 끝냈다는 것도 말도 안 되고, 그 삼십오 분 시술을 마치고 나서 장모를 막 흔들었더니 장모가 벌떡 일어나길래 아, 괜찮겠구나.
그게 왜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는 골프를 치러 갔다는 거야. 이런 세상에 불효 막심하면서 효심이 깊은 놈이 어디가 있어.
근데
근데 이,
왜?
이제 또 전문가들이 나왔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날 시술을 했다는, 어, 그 피알피 주사를 놓기에는 초음파 장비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그 병원에는 초음파 장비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가라인 거죠. 그래서 아까 나왔던 진료 차트를 전부 위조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필적도 다르고 완전히 다르다는 김자 쓰는 자체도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정호성과의 긴밀한 관계로 인해서 어, 사실은 이 김영재 의원이 약 팔천억대 특혜를 받은 게 지금 드러났잖아요.
그 매선 침, 뭐, 그, 실, 뭐, 그거, 응, 응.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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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 이제, 어, 서창석과 서울대 병원의 은밀한 관계가, 김영재 관계가 있었고, 그러니까 실제로 서창석이 공식 주치의였고 비공식 주치의가 김영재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서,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김영재 이 사람이 어, 어떻게든 저는 빠져나갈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날 이 시술은요, 삼백사 명의 생명이 죽는 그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 김영재가 아무리 사기치고 한다고 한들 저는 이 부분은 빠져나갈 수 없고, 그래서 김영재 의원이 사실은 이 세월호 진실 일곱 시간을 밝히는데 핵심 중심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숨기는 게 없으면 거짓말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그 사월 십육일만큼은 이제 김영재로 포커스가 맞춰질 가능성이 높고 이게 복잡하게 얽혀져 있습니다. 김영재 부인인 박채윤 씨가 와이제이콥스 메디칼이라고 회사 하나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처남이 화장품 회사 존제이콥스.
맞아요.
근데 여기에 박근혜 정권 들어서 가지고 온갖 특혜가 막 집중이 돼요. 정말 코딱지만 회사인데 이러면서 특혜도 받고 박근혜에게 지금 그 팔천만 원이라고 하는 프로포폴 비용인데 받긴 받았는데 여기 이제 뇌물죄에 관련할 수도 있으니까 현금으로
음. 예. 그렇죠.
현금으로 받았다.
받았다.
음.
이런 관점으로 지금 아주 내밀하게 박근혜 세월호 일곱 시간을 정확하게 알고 있을 사람 김영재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예.
예. 김영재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뭘 했는지.
프로포폴을요, 이틀에 한 번씩 맞으려고 하면 반드시 시술이 동반돼야 된다는 거예요. 시술 없이 프로포폴만 맞는 거는 불법이란 말이야.
불법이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아, 얘는 프로포폴을 맞으면서 매번 뭘 바늘을 꽂았거나 뭘, 뭘 했거나 뭐 이거 했다는 식으로 어,
가라로라도 만들어야 돼.
그렇지.
이 증빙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가라로라도. 어.
그렇지.
거야.
어. 그러니까 팔천만 원어치가 나오는
그러니까
음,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의사 입장에서도 아, 이년 돈도 안 내는데 맨날 여기 와갖고 의료 행위로 해갖고 이러고 빠져나가면 나 사용한 거 다 이거 다 세금 물어야 되는데 힘드니까, 아, 언니 그러지 마시고요.
어.
청와대 같은 데는 누가 안 건드릴 테니까 프로포폴 몽땅 사세요. 그럼 내가 가가지고 놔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요. 나 여기 저 당신 때문에 팔천만 원 매출 오른 거 돼가지고 세금 너무 아까워. 이거 아끼면 아껴서 내가 자기한테 백 하나 더 사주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해서 청와대한테 이 구입을 떠넘겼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야.
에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거 너무 장사꾼 마인드다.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지들이 받은 특혜가
어.
음.
있잖아요.
그럼요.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거.
그 특혜가 지금 뭐 팔천만 원어치 프로포폴 그 정도,
그거보다 훨씬 크지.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공짜로.
그것도
공짜고.
어, 어.
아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근무했던 사람의 증언에 의하면 최순실은 절대 카드를 쓰지 않고, 예, 현금으로 꼬박꼬박 가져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니, 그것도 거짓말일 가능성이 없죠.
그렇죠. 예.
그렇죠. 뭐 받았는지 어쨌는지 증거가
어.
그, 그들은, 그들이 현금을 주고받은 관계는 아닙니다.
없는 거니까.
분명히 말하지만, 예, 그
음.
뭐, 음.
이상의 엄청난 부들이 있기 때문에,
아니, 뭐 조폭도 아니고 왜 그 다 현금빵을 한다는 것도 참 우습고, 아무튼 나는 이 김영재라는 사람의 정말 그 의료는 누구한테 어떻게 배워서 하는 의료인지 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요, 왜? 의사 입장에서 말해봐요.
아니, 이 사람이 뭐 원래 그냥 일반 의사인데 어, 가라론지 야매론지 하여튼 스스로 터득을 하여 그 성형 시술을 아주 오랫동안 많이 해왔다라는 거잖아요.
음.
아니, 뭐 이천 년대 초반에 이미 이영자 씨 그 지방흡입 시술을 했고, 이제 그거 한 거 가지고 어, 사실은 내가 쟤를 이렇게 살을 저, 어, 다 빼준 건데 자기가 다이어트 해가지고 뺀 거라고, 어, 떠들고 다닌다라고 하면서 환자 기밀을 누설을 했던 거죠. 예, 그거, 어, 가지고 진짜 칠천오백만 원인가 이렇게, 예, 벌금을 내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물어, 물어주고 했던 거죠. 그런데 그런 짓을 했던 사람이 계속해서 어쨌든 그, 어, 이, 그, 성형 수술을 어, 나름 굉장히 잘한다라고 하면서 계속 해왔던 것이고, 지금 와가지고 지금 피알피 얘기를 하셨잖아요. 자가혈소판 풍부혈장을 했다는 얘기인데, 사실 이거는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할 수는 있으나 어, 대학병원 다섯 개 병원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이거는 어, 보험에서도 전혀 인정이 되지 않을 정도로 어떤 유효성 뭐 이런 등등이 입증이 안 되는, 그러니까 근거가 미약한 어떤 그런 시술이에요.
예, 예. 아, 그랬구나. 가라로 막 쓴 거네.
그러니까 할 수는 있으나 어, 그렇다고 해서 인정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어, 시술인데 되게 웃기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자신의 혈소판을 어, 모아서 원심 분리를 해서 어떤 그 재생이 필요한 그 부위에다가 다시 집어넣는다, 이 개념이에요. 전신에 퍼져 있는 혈소판을 모아 모아. 그러니까 모으기 위해서는 혈관에서 이쪽에서 뽑아서 저쪽으로 꽂아 넣는 식으로 바이패스를 해서 그것을 쓸어 담는, 어, 원심 분리 작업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쓸어 담아 가지고 모아 모아.
음, 이제 이해하겠다.
어, 왜 진공청소기에서 이렇게 먼지통에 결국 먼지가 쌓이는 식으로 모아 모아 그 모은 거를 특정 부위, 얼굴이면 얼굴 여기다가 이제 넣는다 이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상처가 잘, 어, 치료가 된다든지 노화가 방지된다든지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짓인데 어쨌든 그거를, 어, 자기가, 어, 이, 이 정도 규모의 작은 병원에서 그냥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도 참, 참 이상한 일이에요. 사실 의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장모도 이 시술은 이날 처음 받아본 거야.
김영재 신병을 저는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누리당이든 친박이든 어, 검찰이든 경찰이든 어쨌든 세월호 당일 일곱 시간만 얘기 나오면 부들부들 떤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뭔지 모르지만 그 유신공주보다 더, 더 떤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온갖 그 권력기관들이 금단의 영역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김영재만 탁 솎아내버리면 실제로 진실을 안 밝혀질 수도 있어요.
저는 그래서 빨리 하루라도 빨리 김영재를 어, 특검에서 수사를 하고 그 증거를 남겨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에요. 실제로.
만약에 뭐 김영재가 또 박용철이나 박영수처럼 된다고?
어, 그럴 수 있어요. 예.
하긴 무서운 집단이기 때문에.
어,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지금 일곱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일곱 시간 때문에 형무소에 갈 사람들이 수십 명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우병우가 있잖아요. 수사 외압까지 했다는 거 아닙니까? 세월호 관련해서. 그 이것까지 되면 벌써 검찰까지, 당시 검찰까지 개입이 되어 있고 또 법무장관도 개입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때 우리가 항상 세월호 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김경임이만 징계받고 다 승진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 했더니 우병우가 있었던 거 아니야. 청와대가.
결국은 그 당시 우병우와 황교안이 실질적으로 이 덮는 작업을 진두지휘를 했고, 나중에 우병우는 정윤회 문건 사건을 해결하는 공로까지 더해지고 나서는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음.
완전히 무소불위의 권력으로 승진을 해버렸다는 얘기죠.
바로 그거예요.
그렇죠.
황교안이 그러니까 세월호 수습을 잘해서 승진한 거예요.
맞아요.
국무총리로.
음, 네.
이게 지금 일파만파 커지고 있어요, 사실은. 이거를 지금 그 키를 영재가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이 아이가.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월호 일곱 시간도 중요하지만 그건 세월호 사건 전체 규모로 보면 십 퍼센트도 안 돼. 나머지는 우리가 지금 거기 매몰돼 있긴 하지만 절대 우리는 잊지 않았어요. 세월호 고의 침몰, 고의 미구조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지금 계속 연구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나온 이야기들의 파편을 조각조각 조각 모아보면 정호성이 부속 비서관이잖아요.
그렇죠.
박근혜에 가장 최 밀접하게 붙어있는 아이.
최밀접 기간에.
음, 음.
이 정호성하고 김영재하고 사이가 굉장히 밀접해서 아까도 말씀들 하셨지만 뭐 산업통상자원부 연구개발 지원과제도 따내고요.
그럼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하고 서울대 병원 임상시험에 김영재의 편의를 봐주고요.
음.
그리고 김영재를 해외 순방에 데리고 오기도 하고 아까 말한 김영재 마누라 그리고 처남 관련한
그렇죠. 부인.
음.
거기에 특혜도
실, 응.
음.
제기되고.
음.
아무튼 뭐 칠이 이십육 일 만에 사용 허가, 그러니까 위, 그 위생 허가를 국내에서 취득한 전례 없는 빠른 취득이기도 했다고 하고, 그 처남이 만든다고 하는 이름 없는 화장품을 청와대가 해외 나가서 팔아줘라 라고 뭐 통상부에다 압력도 넣고 청와대에서 명절 때 선물용으로 또 배포를 돌려를 했, 돌리기까지 했다는, 뭐 이 정도 되면 가족이야, 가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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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다는 거잖아. 음. 동, 음. 음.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저는 그 장면만은 잊을 수가 없는데 세월호 당일날 여러 가지 라인으로 박근혜에게 세월호 사건을 보고하려고 했지만 정호성이 막았다라는 기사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또 나옵니다.
예, 우리 방송에서 했었죠. 예.
그러니까 정호성하고 김영재는 알고 있어요.
음.
그렇죠.
최소한 김영재도 알고 있고 정호성도 알고 있다고요.
음.
근데 정황적으로 보면 박근혜는 시술하면서 프로포폴 맞고 잠들었다가 부랴부랴 일어나서 중대본에 나온 게 확실히 보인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나가는 것 같지만 그 이상 추론이 없어요. 머리를 보지 말고 얼굴 부시시한 걸 보라고.
그렇죠. 예, 얼굴을 보고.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는 그 그렇게 제, 제 정신을 빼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였다는 것이고, 그 공백을 누군가가 부지런히 메꾸면서 어, 박근혜의 오다인 양 어, 오다를 만들어내면서, 근데 그 오다의 내용은 사실은 구조를 하지 못하게끔 하는 온갖 종류의 짓거리였었다는 거죠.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 오더를 내린 자가 누구냐, 그걸 또 찾아야 되는 거죠.
근데 아까 이제 안봉구, 정호성하고 김영재, 박근혜 요 세 사람 제외하고 경호실장도 알고 있었어요. 적어도 김영재와 정호성은 일곱 시간에 어쨌든 무엇을 했는지를 알고요. 아까 진미님이 얘기한 게 있는데, 아, 지금 이, 어, 답변서에도, 어, 보면 알겠지만 엄청 열심히 생명을, 어, 살리기 위해서 지시하고, 어, 회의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청와대는 지금까지 오늘, 오늘 현재까지 박근혜가 실제로 지시했던 근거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했다. 그리고, 어, 청와대에서는 정호성이 직접 보고한 걸 막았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핵심은 아까 우리 피디님 얘기한 대로 정호성과 김영재, 박근혜, 경호실장 알고 있다. 씨, 개새끼들. 이거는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정말 용서받을 수 없는 자들이에요.
근데 특검에서 어쨌든 김영재에 대해서는 어, 출국금지 명령도 내렸고요. 어, 거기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지 않고 어, 수사를 어, 열심히 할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laughs> 가뜩이나 그날 가서 어, 막 국회의원들이 어, 그러고 있고 특검에 낼 거다라고 했는데 특검 불러 뭐 이렇게까지 어떤 정말 약간의 난장이 벌어졌기 때문에 특검 입장에서도 김영재는 그냥 넘어갈래야 넘어갈 수 없게 된 거죠.
그렇죠.
그 최근에 쓴 거랑 그때 쓴 거랑 아무래도 색이 바라는 게 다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어, 이 부분 색깔 이상한데 니네 장모가 그럼 여기 와서 그럼 어떤 치료들을 받았는지 갖고 와봐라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사월 십육일 날 주장한 거는 허리랑 무릎이 아파서 그 시술을 받았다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는데 나머지 부분의 시술들을 보니까 대부분 프로포폴 치료더라는 얘기야.
음.
장모가 받았다고 하는 게.
음.
그래서 그 장모가 받았다는 시술이 프로포폴이, 프로, 프로포폴 시술인데 왜 그전에는 피부 미용 쪽으로 받던 사람이 왜 이날은 이걸로 받았을까라는 걸 비교하는데 필적이 다른 거야, 이번에는.
그 사인이 완전히 그냥 어, 봐도 김 이렇게 날려 쓰는 글씨하고요.
음.
이렇게 똑바로 쓴 글씨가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김영재가
그래서 그 현장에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추궁을 하니까, 추궁을 하니까 거기 있던 그 상, 얘기를 해주던 실장이란 여자가 서류 못 줘요!
음. 음.
우리는 이거 특검에 제출할 거예요.
음.
이러고 이거를 이제 말하자면 거부를 한 거야.
음.
거기서 이제 열이 받은 박영선 의원이 특검 수사관 불러! 그래가지고 수사관들을 불러가지고 그 증거 자료를 받아가게 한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현장에서 그렇게 난리를 치던 여자가 누구냐?
김영재는 이제 대답도 못하고 삐질삐질 하고 있는 그 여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처제라고. 나중에 정체를 밝혀서 정확하게 처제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특검 관련해서 수사관이 오니까 얘네들이 변호사를 불러놓고 자기들은 대답할 것이 없다. 변호사하고 얘기를 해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박영선 의원이 변호사한테 호통을 쳐서 내쫓았다고 하던구만요. 이재용이도 못 데리고 오는 변호사를 네가 감히 특검 의원이 와갖고 특, 국정조사, 특검 수사관도 와 있고 지금 국정조사를 하기 위한 국정조사 위원들이 와 있는데 네가 뭐라고 변호사를 대동하고 답변을 받겠다는 거냐? 나가라! 그래갖고 내쫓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쟁점이 굉장히 약 쟁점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첫 번째 쟁점은 최순실이 프로포폴을 백삼
워낙에 메가특검 이슈들이 많다 보니까 묻혀지고 있는데요. 김영재 이야기를 더 해봐야 됩니다.
김영재. 음.
김영재 병원에 국회의원들이 국정조사로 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필적이 다른 것도 나왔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미 고속도로 통행료 문제 때문에 거짓말한 것도 나왔어. 세월호 일곱 시간에 결정적인 키를 김영재가 갖고 있구나 바라보는 분들이 많은 상황이 됐어요, 지금.
맞아요.
그 많은 프로포폴은 누가 다 맞았는가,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장모님이 다 맞으셨어? <laughs>
일단 그 당시에 이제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이 많은 의원들이 갔는데 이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손혜원 의원이고 어 같이 이제 나중에 특위위원들이 빠져나가고 세 명이 남아가지고 어 세 명이 남아가지고 어 박영선 의원, 손혜원 의원, 그다음에 안민석 의원이 현장에 남아서
음.
윤소하원도 있었어요.
이제 조사를 한 거죠.
음.
그 조사 내용을 살펴보면 뭐냐면 그날 당시에 장모를 시술을 했다고 하니 뭐 때문에 시술을 했는지 갖고 와봐라.
음. 음.
그 장부를 본 거예요.
음.
장부를 보니까 장부 안에 볼펜 글씨가 색깔이 다른 거야.
달라.
왜? 이 년 전이니까.
음.
삼십여 차례 시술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일주일에 한 번꼴로 시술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많은 양을 최순실이가 먹었겠냐라는 의문에서 파고 들어가 봤더니 어쨌든 최보정이라는 이름으로 생년월일은 박근혜 생년월일로 작성돼 있고 이렇게 해서 백삼십여 차례를 프로포폴을 투여했다라는 겁니다.
응. 음.
그러니까 과연 이게 프로포폴 중독자가 박근혜인지 최순실인지 문제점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예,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때 사월 십육일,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날 세월호 참사 당일 행적에 대한 의무 기록이 여기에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날 여기에서 프로포폴, 세월호 참사 당일날 프로포폴 사용했다는 장부가 있었는데 이 중에 이자가 먼저, 김영재 의원이 먼저 얘기한 게 당일날 골프 치러 갔다는 거 벌써 거짓말을 한 거죠.
벌써 거짓말이 드러났더니 그렇, 그렇죠.
톨게이트 그게 이제 어, 어, 거짓이라는 거잖아요. 예.
음, 음, 톨게이트 영수증이 거짓인데 이것이 이제 다시 장부를 봤더니 자기 장모 시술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자기가 원래는 장모 시술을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날 아침에.
이제 여기에서 제가 추론을 하건데 이 장모를 팔아서 이 약들을 제삼의 인물한테 준 거죠.
예. 응, 응.
이게 키 핵심입니다. 이게. 예,
그렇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날 썼던 그 사인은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이게 다른 날 거하고 다르다는 차원이 아니라 그 날 것만 달랐다는 차원 안에서 김영재가 써, 쓰지 않는 말하자면 사인이었을 가능성이 크고,
음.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사인을 가라로 한 거지.
그렇죠.
그렇다고 치면 원본은 다른 내용이 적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일 세월호 참사 당일 아홉 시께 장모에게 자가혈소판 풍부혈장 피알피 시술을 했고 삼십오 분 이후에 깨어서 골프 치러 갔다는 거예요, 장모가.
그게 이게 왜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냐면 일단 장모한테 프로포폴을 놔서 혈장을 뽑아요.
아.
그래서 이거를 자가 증식을 시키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최신 기가를 쓴다고 하더라도 보통 한 시간 이상은 걸린다는 거지.
뽑아서 다시 넣는 거
그렇지.
그런데 그게 왜
짓을 했다는 거잖아.
뽑아서 다시 재배양해서 넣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삼십오 분 만에 시술을
그렇지, 그렇지.